이제 장을 다 보고 펜션으로 갈 거예요.
네. Hello everyone. 오늘도 반가워요. 오늘 저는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일박 이일로 펜션을 놀러 가려고 합니다. 빨리 출발해볼게요.
야더라!
그럼 야채를
그러면 그래
같은 거.
저거 저기
그래.
맞아.
돼 있는 거 하나 사자.
맞아.
그래.
손질된 거, 조그만 거.
칼집이 더 낫겠다.
어.
어.
브이로그 찍는 슬기의 카메라를 찍는 민정이의 브이로그.
선배님.
우리 킬바사 한번 해보자.
약간 변기 커버 같은.
헐.
아, 넌 변기 커버라고 생각했어? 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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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솔직히 아닌 척하지만 어이없다. <laughs> 카메라맨.
한라토닉을 위한 레몬 사기. 어, 생각보다 많네.
어, 괜찮아.
됐어, 됐어.
다 먹을게.
이거 몇 개 사야 돼? 저것도 많이 사야 되잖아.
그니까 근데 그냥 박스로 없나?
야, 투니버스 애플도 있어?
부족, 아니다. 너무
내 생각에
부족?
무리하면 안.
이거 부족하다고.
문혜영 그냥 오늘 죽을라고.
개세다. 오.
한 병 아니다, 됐다.
셀피캠.
야하.
너네 이- 그러고 있는 거 찍어도 돼?
쌍으로.
물론이지. 우린 프로 유튜버니까.
얘들아, 이제 갈까?
그래, 다 샀어? 한번 확인해봐.
다, 다 샀, 맞아.
사실 술과 고기만 있으면 되니까.
맞아. 다 샀지? 다 샀어.
쌈장 샀지?
어. 다 샀어.
갈까?
가자, 이제.
너무 꼼꼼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어, 가려준다. 괜찮아, 괜찮아. 유튜버의 삶이란.
이제 장을 다 보고 펜션으로 갈 거예요.
왜? 어.
야, 그런 걸 영상으로 담아야지.
항상 뷰티 유튜버의 차에는 화장품이 있어.
어.
화장품이 한 박스가 있어.
이 음료수 같은 걸 다 여기다 넣을까?
오, 딱이다. 테트리스다.
잘했다,
딴딴따란.
선생님들 출발할게요.
선글라스?
선글라스 이렇게 머리에 딱 끼고.
콜라스 놔줘도 나 안 가져왔는데.
난 이거 네 개.
난 안 가져왔어. 대신 물안경 가져왔어.
물안경 써봐.
어, 물안경.
물안경.
물안경. 좀 꼴이 우습긴 한데.
선글라스 대용으로.
근데 그거 있으면 진짜 수영할 수 있어.
물안경 있어야
그
어, 맞아.
돼, 수영할 때는.
우스운 꼴 내가 꼭 사진으로 담겠다.
빌려달라고 하지 마.
진짜 너네 빌려달라지 마라, 안 빌려주니까.
야, 너도 있어?
나 스노클링.
아, <laughs> 스노클링.
노력해보자. 이 노래 유튜브에 나왔던 건가요?
얼마나 잘
어, 유튜브에는 소개 안 했지만 리안나의 곡입니다.
아, 오케이.
맞아, 주말이라. 뮤직.
노래 멈추지 마.
번역.
멋지다.
지렸다.
반반인가, 민정아?
뭐가?
비율이?
아, 비율 거의 반반하면 돼. 레몬이 그거야, 활용점정이야.
맞아, 맞아.
레몬 넣, 넣으면 그냥 다른 세계가 돼.
진짜?
어, 진짜 칵테일 비교가 안 돼.
진짜 달라.
야, 근데 은근히 좀 흐린 것 같다?
그치? 여기
어.
음.
좀 오니까 좀 흐리다?
와, 바다다, 얘들아.
어디 간대?
아, 나도
대박.
왈왈왈왈왈왈. 아, 이 노래 <laughs> 되게 엑스맨에서 나올 것 같아.
야, 야, 이 노래 뭐야?
섹시 씨발.
어, 색도시.
집에 갈 때 약간 절제를 해줘.
절제를 해줘야 돼.
아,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음원, 음원이었어.
음원이었지.
씨디 먹었어.
디제이 섭외한 줄 알았네.
빠라빰빠빠빰 빠바바밤.
되게 멋진 노래다. 그니까. 아, 이런, 나 이런 거 잘하거든.
도착했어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좋은 정도가 아니라 폭염이에요. 너무 덥다 진짜.
그니까
미친 것 같아.
여기 다 시멘트 바닥이라서 아, 숨 막혀.
맞아. 펜션 도착. 뷰가 좋네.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배고파요.
감자.
감자면.
오, 더워. 미쳤나봐. 못 모르겠어. 어? 자, 우리 선생님들께 제가 이미 써봤거나 똑같은 게 또 있는 화장품들을 나눔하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약간 느낌 있다.
그치? 그치? 약간 미드 기숙사에서.
원하던 <laughs>
느낌 있다. 예쁘게 나왔다. 내가, 내가 찍어준 애들 사진.
푸드.
어우, 씨, 개 뜨거워.
얘들아! 얘들아!
내가 가져온 폴라로이드로 찍은 <laughs> 친구들과의 사진.
귀여워. 아니 말투.
바베큐 먹으러 갈 준비 중.
아, 배고프다. 진짜 너무 배고프다.
술은 뭐 약간 간단하게 이 정도?
님, 님 오디오 훔칠게요. 님 오디오 훔칠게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뭔가 방금 되게 웃겼어. 왜 다 거기로 밀었어?
이거 먹어라.
잘 안 익을 것 같은데?
한라토닉 제조.
짠이 살짝 힌트긴 한데.
아.
이렇게.
얘들아.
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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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야, 너, 너 뭐야, 너.
나야?
너.
맛있어? 소시지 맛있어?
아, 이거 괜히 먹방에서 먹는 게 아니구나.
이야. 아, 이게 원래 먹방 나오는 그거야?
야, 장난 아니야. 원래 이거를
근데 진짜 맛있어.
이름이 뭐라고?
통째로 들고 뜯어.
아, 진짜?
킹 뭐였지?
킹...
어, 킬바사.
킬바사. 음.
목적 개쩐다.
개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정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제 것도 구독해주세요.
냉장고 문은 닫아주면 안 돼?
아, 진짜 잘 샀다.
어.
순두부찌개.
아저씨 아저씨.
누가 사자 했어?
누가 사자 했어, 순두부찌개.
내가.
아.
오.
내가 사자 했어.
내가.
잘했어, 잘했어.
내가.
내가.
이런 거 필요하거든.
있어야, 이런 거 있어야 돼.
국물 필요해.
팔팔 끓여가지고 내가 먹어볼게.
아니야, 근데 금방 감자가 없네.
야, 존나 맛있다.
블랙이랑 그거 신라면.
그 뭐지 이거?
야, 민정아 빨리 먹고 찍어.
헐, 순... 알겠어. <laughs> 순두부찌개에 라면 끓인 거야?
야, 어. 진짜 맛있다.
어때 민정아, 맛있지?
이거 뭐야?
맛있지?
되게 오묘하게 맛있어.
맛이 조금.
헐.
아, 맛있다.
아, 이거 초콜릿 그거야?
아니?
아니, 그 담배 런데밀론.
똑바로 해.
아.
아, 이거는 일어나서 해야 돼요. 안 돼요.
내 손에 버럭불러 했는 네가 말로만 듣던 걔가 나야.
제니.
천사 같은 말, 짙은 악마 같은 말.
우와, 케이크 왜 이렇게 맛있는 거 샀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키위는 골드 키위.
키위는 무조건 골드 키위여야 돼.
굉장히 미니미한 불꽃.
진짜 멀리 간다. 우와. 그러니까.
야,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너 불꽃놀이, 너 불꽃놀이 처음 보지, 태어나서.
그러니까 불꽃놀이 굉장히 좋아하네.
딱 그런 느낌인데, 지금?
솔직히 그 정도 아니거든. 되게, 되게 초라한데.
어, 되게 초라한데, 자기 혼자 되게.
야, 저기 불꽃 축제 가면 뒤집어지겠다.
뒤집어지겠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우와. 폴라로이드.
잘 나왔네. 오. 야, 되게 잘, 되게, 둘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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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오는 것 같아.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만나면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네가 생각나.
야, 뭐야, 다 먹었냐?
아니.
아, 진짜 맛있다. 아, 뭐야, 다 먹었잖아. 아, 뭐야.
야, 개빡쳤는데?
이럴 걸 말, 이럴 줄 알았으면 봉지라면 샀지.
유유다, 유유. 맞아, 봉지라면 하나 더 살걸.
그래, 아까 마트에 살걸.
야, 나는 우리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
어. 아니, 난 부족할 줄 몰랐어.
빵빵, 빵빵. 응.
나 진통제 있어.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아침에 토하고 개고생하고 애들 데려다주고 이제 집에 왔어요. 저는 잘 쉬어보도록 할게요. 안녕.